여기서는 이제 지도자들, 특별히 유대 종교의 지도자들, 대제사장, 서기관들, 여기에 바리새인들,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21절, 23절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가르칠 때 대제사장들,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이제 지도자들이 나와서 예수님의 권위를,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 권위를 너에게 주었느냐 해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도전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 어떤, 너 무슨 자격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 너는 무슨 근거로 이런 일을 하느냐, 어떤 그 자격이나 권위를 물을 때가 가장 당황이 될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 아주 질문하고 대답하고 또 대답을 가지고 질문을 통해서 또 대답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25절에 보면 세례 요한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렇게 사람들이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하늘로부터라 했다가는 여기 쭉 보면 설명이 나오죠. 하늘로부터라 하면 25절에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고, 26절에 사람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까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이 지도자들의 권위에 대한 도전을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28절부터 해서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28절에 보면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28절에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 하니, 29절 맏아들은 아버지 가겠습니다 하고는 안 가고, 이 맏아들은 지금 이게 종교 지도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30절에 둘째 아들에게 가서 말하니까 싫습니다 하고는 그 후에 뉘우치고, 이런 표현들이 좀 다른 거죠. 뉘우친다, 회개한다, 돌이킨다, 뉘우치고 갔다. 31절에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다. 그리고는 이제 31절에 가서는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그리고 둘째는 세리와 창녀와 같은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첫째 아들은 오히려 말 잘 듣고 그런 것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항상 중요하거든요. 나라와 어떤 단체든지 리더십이 중요해요. 지도자가 좋으면 그 백성들이 평안한 거예요. 지도자가 고약하면 백성들이 힘들잖아요. 여기에 그 시대에 맏아들이고 기득권을 가지고 있고 잘할 것 같은 이 대제사장들, 지도자들은 대답은 그럴듯하게 해놓고 순종을 하지 않아서 심판을 받는 거고, 둘째, 문제가 많은 아들이잖아요. 둘째는 세리와 창기와 대답 자체를 삐딱하게 해놔놓고는 안 합니다, 싫습니다 해놓고는 가서 순종을 하고 뉘우치고 가서 일을 했다는 거죠. 이거를 아주 대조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회개하는 세리와 창녀들을 얘기하고 있다. 33절부터는 또 다른 비유를 얘기합니다. 33절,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들어오고 거기에 접지 않은 틀을 만들고는 34절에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추수 때가 되어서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아유 종들을 잡아 죽이고 나중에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아들을 보내는 거예요. 아들을 보내면 이것들이 말 잘 들을까? 32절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거늘, 38절에 농부들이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 사람들이요, 나쁜 일을 하는 데는 아주 대동단결을 해요. 못된 일을 하는 데는 아주 똘똘 뭉쳐가지고 서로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야, 저 상속자다, 죽여버리자, 유산을 차지하자, 이렇게 작당을 해서 죽여버리면 40절에 포도원 주인이 올 때 어떻게 하겠느냐? 41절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심판을 얘기하는 거죠. 포도원은 제때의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다. 요한복음의 15장에 나오는 표현하고 비슷한 거예요. 열매 맺지 못하는 어지 그 무화과나무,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저주를 받지만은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기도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준다는 거예요. 43절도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이 지도자들은 빼앗긴다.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열매 맺는 백성들, 열매 맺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빼앗아간다는 거예요. 마태 효과하고 비슷하잖아요. 무릇 있는 자들은 더 풍성하게 되고 없는 것들은 없는 것도 아쉽지만은 그거마저 빼앗긴다. 이게 이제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요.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 둘째 아들로 나오는 세리와 창기. 차라리 그 더러운 것들이, 그때는 세리는 다 도둑놈이고 창기는 아주 더러운 것들로 이렇게 평가받던 시대인데, 차라리 그들이 더 깨끗하다는 거예요. 차라리 그들이 더 뉘우치고 돌아오니까 그들이 더 착하지만은 32절에 너희는 그를 믿지도 아니하고 세리와 창녀는 믿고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으니, 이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을 얘기를 하고, 33절부터 나오는 이 포도원 주인과 농부의 비유에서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아들로 오신 예수님마저 죽여버리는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요한복음 1장 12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상속 권세를 주지만은 아들을 이렇게 환영하지도 않고 아들을 미워하는 자, 아들을 죽인 농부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책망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심판을 한다. 회개와 순종을 같이 강조하는 본문입니다. 세리와 창기들은 뉘우치고 둘째 아들은 회개했기 때문에 그들은 구원을 받지만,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장남, 여러분 옛날에 그 장남이라는 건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장남만 아들이에요. 장남만 아들. 밑에 뭐 둘째, 셋째, 넷째는, 저는 셋째인데요. 명절에 큰 형님이 와야 온 거지. 큰 형님이 안 오면 아래 것들은 다 와도 안 온 거예요. 큰 형님이 와야 상속자가 큰 형님, 이 불신자들은 소위 제사를 모신다. 상속자가 장남이기 때문에 성경에도 장남이라는 건 어마무시한 거예요. 근데 그 믿었던 장남은 오히려 여기에 책망을 받고 빼앗기고 뉘우치지도 않고 심판을 받고, 순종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뉘우치고 순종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뉘우친다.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 쓰신다. 회개한 자가 천국 들어간다. 이 두 가지를 아주 강조하는 본문입니다. 어제 이렇게 목사님들 모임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참 대단한 목사님들이 한 30명 모임을 하는데, 거기에 서울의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이 이렇게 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마이클 펜스 미국의 부통령이 왔을 때 사랑의 교회 새벽기도를 이래 오셨다 그래요. 참 어려운 일인데 사랑의 교회 새벽기도 와가지고 세 가지를 놀랬다는 거예요. 첫째, 그날따라 비가 막 쏟아지는데 새벽기도 10,000명이 나온 거예요. 새벽기도 10,000명이 나오니까 이 미국의 부통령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야, 진짜 대한민국 교회가 대단하다. 새벽기도가 10,000명 나오는데 놀라고, 두 번째 새벽기도가 뜨거운데 놀라고, 세 번째는 찬양이 너무 좋더라고요. 새벽에 이렇게 일부러 미국의 펜스가 온다고 성가대를 세웠겠죠. 사랑교회 찬양대는 게 얼마나 잘했겠어요. 사랑교회 찬양대가 우리 교회 시온 찬양대, 할렐루야 찬양대하고 그 가운이 똑같아요. 맞지요? 우리 교회 할렐루야 찬양대하고 가운을 똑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옛날에 우리 교회 3대 자랑이 뭔지 아세요? 덕천동, 덕천성전에 우리 교회 자랑이 새벽기도가 뜨겁다. 예배 시간에 앞자리부터 앉는다. 대표기도가 짧다. 이게 우리 교회 옛날에 20년 전에 우리 교회 3대 자랑이었습니다. 그 마이클 펜스가 얘기를 하는데 자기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 성경책을 읽는 게 아니래요. 순종하기 위해서 성경책을 읽는다는 거예요. 성경책을 내가 뭐 배우려고 읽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다. 참 많이 이렇게 다르더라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회개하고 뉘우치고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는다. 끝내 뉘우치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는 반드시 책망을 받는다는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특별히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먼저 믿은 자들에 대해서, 기득권을 가진 자들에 대해서 항상 우리가 삼가 조심해야 되는, 먼저 믿은 자들, 지도자들, 부형된 자들, 선생된 자들이 먼저 삼가 조심을 해야 돼요. 나도 모르게 그냥 대답은 예 해놓고는 가서 불순종하는 장남 맏아들과 같은 이 종교 지도자들이거든요. 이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먼저 된 자가 나중 되지 않고 항상 그 초지일관 초심을 잃지 않고 얼른 뉘우쳐야 됩니다. 내가 잘못했다 싶을 때는 얼른 주님 앞에 회개하고 뉘우치고, 그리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을 해야 돼요. 마이클 펜스는 순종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다니까요. 그 비가 오는데 새벽기도가 10,000명씩 나오고 하니까 한국교회의 자산이라, 한국교회의 최고의 자산이 새벽기도라. 사람들이 새벽기도 어떻게 하는가, 주일 성수 어떻게 하는가. 이 코로나 때 예배를 아주 가볍게 생각하고 코로나 방역을 핑계 대어 가지고 주일날 예배 안 드린 지가 오래되면 그거 회개해야 됩니다. 신앙이 안 돼요. 그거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배를 드리고 순교 각오로 예배를 드릴 생각을 해야 되지. 뭐 방역 당국 그것들이 뭐가 주일 성수, 10의 1조, 새벽기도. 이게 한국교회 3대 어떤 바로미터잖아요. 오늘 이 긴 말씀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도 순종하는 사람, 뉘우치는 사람, 회개하는 사람, 주님 앞에 책망받는 자가 아니라 칭찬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특새 또 수요일 새벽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고난당하신 이 주간, 주님의 남은 고난에 저희들이 동참을 하면서 난 어떻게 걸어가고 있는지, 맏아들 같은 종교 지도자들과 같은 그런 자리에 설까 삼가 두렵사오니 얼른 뉘우치고 돌이키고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순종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셨사오니 주님 말씀을 따라가는 저들 되게 해 주옵시고, 분주복잡한 일상들 속에서 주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병들어 고통당하는 자들, 여러 가지 일들로 머리 아픈 속 시끄러운 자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부활주일을 앞두고 또 사랑과 행복의 초대, 새 생명을 품고 VIP를 품고 기도할 때 주여 전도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새 생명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하여 저희들을 들어써 주시옵고 우리 포도원교회가 세계 선교에, 민족 복음화에, 지역사회 전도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양 기도의 제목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명에서 드림에서 영상으로 부러짓는 주의 자녀들 간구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기뻐 받으시고 백배의 결실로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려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